여러분, <laughs> 요즘 가을철 마지막으로 피는 장미를 제가 최고급으로 몽땅 끊어왔습니다. 왜 꺾어 왔느냐고요? <laughs> 내일이 우리 집사람의 67번째 맞는 생일이거든요. 그래서 내일 아침에는 아무래도 아침에는 출근도 하고 하니까 좀 바쁘지 않습니까? 그래서 미리 땡겨 가지고 오늘 저녁에 전부 다 퇴근을 해서 그렇게 축하를 하려고 저도 일찍이 근무를 좀 마치고 부랴부랴 이렇게 왔습니다. 지금 이게 이제 최고급 장미로 인해서 그래도 집사람에게 <laughs> 최고의 기쁨을 주는 뜻에서 아주 좋은 걸로 잘라봤습니다. 조금 바쁘다 보니 두서없이 꼽아봅니다. 여러분, 이 꽃은 제가 누누이 자랑하는 독일 스텐 장미입니다. 메르헨저 우비, 은은한 향기, 쭉 피어 올라가는 것을 제가 대가리를 탁 잘라서 왔습니다. 네, 지 사람이 최고죠. <laughs> 아깝지도 않게. 그래서 요 중앙에다가 이렇게 꽂고, 괜찮지요? 네. 여기에다가 금이봉을 한 개 꽂고, 내가 이거 살짝 숨겨뒀거든요. 네, 요 안에다가 거미봉 두 개에서 하나는 여기에다 꽂고 하나는 이 안에다 <laughs> 넣어둘랍니다. 거미봉 얼마냐고요? <laughs> 글쎄요. 작년보다는 경기가 어려워도 우리 사람은 나이가 들어가고 하니까 조금 올렸습니다. <laughs> 생일 축하합니다.
네.
지금 걱정이.
생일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당신의 생신을 축하합니다. 자, 꽃다발 받으시고, 자, 여기서
꽃다발이 되게 이쁘네.
내가 거미봉, 거미봉.
와,
자, 이거는 이제 추위가 온다고 해가지고 매일을 한벌 <laughs> 오늘 샀어요.
아이고야. <laughs> 오늘 고맙습니다. 오늘 행제했습니다. <laughs>
그러고 행제가 아니고, 그러고 참 우리가 나이 들어가면서 뭐 사람이란 알 수가 없거든요. 눈을 떠봐야 안다고. <laughs> 자, 여기에 이 거미봉은 따로 내가 준비를 했는데, 나이가 들어갈수록 사람이 추하면 안 되거든요. 어디로 나가든지 친구들하고 보면은 그래 막 한 잔 먹고 좀 베풀어야 됩니다. 그래야 그 추해 보이지도 않고 사람이 나이 들면서도 그게 이제 보람있게 사는 거거든요. 요 그대로, 예, 그대로 사고 그대로 쓰고.
아유, 오늘 행제했습니다. <laughs>
네, 여기 있는 새카만 그 거미봉은 당신 알아서 쓰는데 축축한 그 좀 옷 좀 <laughs> 입지 말고 좀 밝은 옷으로 입기 바랍니다.
오늘 행제했습니다.
그래서 좌우지간
<laughs>
수고하는 당신께 누가 뭐 어떻게 해주겠노. 예. 그 며느리가 있고 하면은 <laughs> 며느리가 참 이런 생일 파티도 해줘야 하는 것이 당연한데, 요즘 세대는 또 여러분 잘 알다시피 그 싱글족이 나름대로 또 많지 않습니까? 그리고 저도 뭐 대려 장가 가라 가라 그런 소리 뭐 하고 싶은 생각도 없고 자기가 알았어. <laughs> 예, 자유롭게 뭐 이렇게 살다가 뭐 좋은 아가씨 만나면 서로 간에 만나가지고 그 노처녀들도 많거든요. 오히려 노처녀들이 좋은 거 많습니다. <laughs> 예, 때가 되면은 그 노처녀하고 그래 뭐 살다가 요즘 세상은 그 살다가 살아보고 좋으면은 뭐 혼인신고를 해서 애를 낳든지 하든지, 안 그러면은 또 살다가 나쁘면은 그 또 헤어지고, 사실은 세상이 그렇다 아닙니까? 프랑스에서는 내부터 그렇게 하거든요. 우리도 서시 그렇게 따라갑니다. 네, 그렇게 너무 우리 이미도 <laughs> 그 뭐 장가 같은 거 키 죽는 놈도 아니고 자기는 떳떳하게 살거든요. 그 이대로만 살면 돼요. 우리 세 식구 이렇게 건강하게 잘 삽니다. <laughs> 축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 자, 브라보, 생일 축하합니다.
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맛있네. 맛있네.
네, 밥까지 이거 이제 어제 이렇게 이건 직접적으로 주워온 이제 밤이거든요. 밤이고 요거는 이제 은행. 예. 어제 내가 그 유튜브에 올렸지요. 예. 은행하고 이렇게 밥에 넣어가지고 이렇게 먹으니까 오늘 이 새삼스럽게 이제 생일 연파하네요. 괜히 저는 뭐 외식을 원래부터 좋아하지 않지만은요, 이렇게 집에서 조촐하게, 네, 이렇게 우리 집사람이 저녁을 해주고, 밖에 나가서 피자나 뭐 이런 음식보다도 저는 예를 보다 보면 게장하고, 네, 뭐 고추하고 된장찌개 뭐 이런 것이 훨씬 좋거든요. 그래서 일부러 집에서 이렇게 합니다. 그 물론 이제 집사람은 조금 이제 뭐 어떻게 생각할지 몰라도 뭐 우리가 좋아하면은 저들은 다 따라서 좋아할 거 아닙니까? 그죠? <laughs> 네, 그렇게 삽니다. 아, 맛있다.